오늘은 제 목소리를 들려드릴 거예요. 목소리 들릴 수도 있어요. 지금부터 제 목소리를 들리겠습니다. 안녕. 리모컨 등장. 리모컨은 TV를 볼 건데요. 제가 지금 보고 있었는데 다른 게 보고 싶어서 다른 거를 볼 거예요. 자, 골랐습니다.
아이스템 열어볼까나? 아이스템 드디어 나한테 왔구나. 오, 와, 트리플 카메라 죽이네.
안녕. 난 주주.
로사, 샤샤야.
안녕. 우리 시크릿 주주가 오늘은 시크릿 주주 또봇 키즈 카페 부산 센터점에 왔어.
잠시만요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잠시만요. 자, 드디어 왔습니다. 또 TV를 볼 건데요.
근데 이상하다. 주주가 아닌 것 같은데? 너 주주 아니지?
샤샤야!
어?
나 주주 맞아.
너 방구지?
친구야!
장난감 친구야!
친구야, 반가워!
거기서 만났네.
안녕, 친구들. 나 방구.
어구어구 친구야.
안녕. 오늘은 방구가 주주로 변신해서 놀러를 와봤어요. 그럼 한번 또 가볼까요? 우와, 부산 센터점 좋다. 가자!
우와, 얼굴이다.
우와!
어, 로사! 샤샤가 어딨지?
모르겠어, 샤샤 어딨지?
티비를 너무 많이 봤으니까 제가 충전을 하고 있어서 여기 엄마 립스틱을 손등에 발랐더니 잘 안 지워져요. 이제 뭐 할까 고민하는 중이라서 고민 좀 하고 올게요. 자, 고민을 다 했습니다. 그건 바로 장난감 가지고 놀기. 자, 충전기를 빼고요. 자, 이제 놀아볼까요? 자동차들도 많은데요. 이거 요술불맨이에요. 내가 소개해드리고요. 자, 터니메카에서 나오는 건데 이름을 까먹었어요. 그리고 포켓몬에서 나오는 또 이름을 까먹었네요. 그리고 아기야마 까겠습니다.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. 어렸을 때. 자, 이제 또 뭐 할까요? 깜짝이야. 아, 여기 오리가 또 있네요. 이거는 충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제 뭐 할 것도 없는데 자동차가 떨어졌어요. 아, 얘는 이름을 지었던데 돈이에요. 얘는 더니예요. 돈이 더니. 돈이 있어. 얘는 피카츄라고 할게요. 피카츄는 원래 주인공인데 또 피카츄라고 지을게요. 그리고 저기는 네, 화장대인데요. 저 화장대는 이게 빠졌고요. 이렇게 예쁜 반지들도 있어요. 팔찌도 있는데 팔찌가 너무 작게 됐어요. 어렸을 때 유치원에서 파자마 파티 할 때 했는데 남자친구랑 같은 반이 되지 않았네요. 이름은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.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? 이제 뭐 할 거 없으니까 이제 좀 인사할게요. 안녕.